안녕하십니까. 목우산장입니다. 오늘은 돌하르방이 제주시에 있는 도두항에 나와 있습니다. 도두봉을 끼고 있는 바닷가에는 독특한 구조의 퇴적암 지대가 있습니다. 제주도의 돌들은 대부분 검은색을 띠지만 이곳의 돌들은 황토색입니다. 이것은 황토로 만들어진 돌인 것입니다. 여기 퇴적암은 세일로 된 이암입니다. 쇄설성 퇴적암이라고도 합니다. 옛날에 흙과 또 크고 작은 돌들이 바다로 흘러들어서 쌓이고 많은 시간이 지나면서 굳어져서 만들어진 돌입니다. 그렇게 만들어진 퇴적암 위에 용암이 흘러서 굳어지고 그래서 그 용암석이 퇴적암 위에 덮여 있습니다. 많은 세월이 자취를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연의 순리와 무궁함도 느낄 수 있습니다. 앞으로 몇천 년이 지나면 여기 풍경은 또한 많이 변할 것입니다. 그때 오늘 돌하르방이 여기 있었던 것도 아마 기억할지 모르겠습니다. 먼 바다를 바라보면서 코로나로 지친 가슴에 바닷바람을 가득 채워 봅니다.